안녕하세요. 엘리사맘이에요. 오늘은 제가 문고리닷컴의 노네임 뚫어뻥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먼저 구성품을 볼게요. 이렇게 안에 열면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있어요. 제일 먼저 이거는 우리가 가장 많이 쓸 화장실 뚫을 때 쓰는 것, 그리고 이거는 세면대 뚫을 때, 그리고 이거는 싱크대 있죠? 싱크대 뚫을 때 쓰는 거고, 이건 밀착 변기용이라고 해요. 이렇게 하고, 네, 이게 본체예요. 본체에 지금 기압계가 표시돼 있어서 우리가 펌프로 이제 주입을 하면은 몇 바까지 올라가는지 확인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이게 펌프예요. 네, 펌프인데 펌프는 손잡이를 연결해 줘야 돼요. 이렇게. 이 펌프는 우리가 이 기압계 공기 주입할 때도 쓰겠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자전거나 축구공 같은데 공기 주입할 때도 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 구성품 보실 수 있고요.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할 액세서리를 보면은 이게 변기 뚫을 때 쓸 거거든요. 일반적인 변기 뚫을 때. 이 본체에다가 연결을 먼저 해주는데요. 그냥 자꾸 이렇게 껴주면 돼요. 제가 이렇게 힘이 센 편은 아닌데 여성분들도 편하게 끼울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액세서리를 바꿔줄 때는 빼고 이렇게 세면대용 있죠. 세면대용으로 바꿔주면 돼요. 세면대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 버튼 있거든요. 버튼을 꾹 눌러주면 돼요. 그래서 뻥 뚫어주는 거거든요. 뚫어주는 방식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이 화장실용으로 변기용으로 바꿔 끼우고 공기를 주입해 보도록 할게요. 자, 공기를 주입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이 연결 부분이 있어요. 연결 부분에 먼저 끼우고 딱 고정을 해줘야 돼요. 빠지지 않게 딱 고정을 해주고, 네, 펌프를 내려서 이제 펌핑을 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 기아 바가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바 올라가는 거 한번 보세요. 네, 이게 4바 정도까지 올라왔고요. 이 기압은 무조건 많이 올려서 뚫으려는 욕심에 8바까지 놓고 이러면은 변기가 파손될 수도 있고 세면대 같은 경우도 파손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압을 적정 수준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변기 같은 경우에는 4바, 세면대는 2바에서 3바 정도, 그리고 싱크대 같은 경우에도 2바 정도, 이렇게 너무 많이 압력을 넣지 않는 것도 중요해요.
분리해 볼게요. 자, 이렇게 바람이 빠지는 소리가 나는데 실제로 보면은 어때요? 압력이 전혀 안 내려갔죠? 그렇기 때문에 걱정 없이 발사해주면 됩니다. 발사할 때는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으로 팡 쏴주면 돼요. 그러면 제가 이제 직접 가서 변기를 뚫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변기를 뚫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현재 막혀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물을 좀 넣어볼게요. 물을 좀 채워봤고요. 자, 이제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뚫는 방식은 간단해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꾹 밀어 넣어줘야 돼요. 이게 아니면 물이 튀거든요. 이 물이 튀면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잖아요. 이렇게 자, 잘 밀어 넣은 다음에 이 버튼 있죠? 버튼을 자, 물이 쑥 빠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뚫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세면대를 뚫어보도록 할게요. 세면대를 뚫을 때는 이 안에 이걸 먼저 제거를 해주고요. 제거를 해주고 안에 머리카락 같은 게 있으면 갈고리 같은 걸로 해서 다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그래도 안 된다 싶을 때는 이제 뚫어뻥 세면대용을 사용하면 됩니다. 저는 3바로 맞춰놨어요. 대고 압력을 쏴주시면 돼요. 이게 팍 미끄러져 나가거든요. 힘들게 또 압력을 넣는데 이게 미끄러나면 안 되니까 좀 잘 조준해 주시고 제가 쏴볼게요. 자, 이게 쏴주니까 안에 있던 오염물질이 막 다 나왔네요. 네, 그래서 물이 잘 내려가는지 보도록 할게요. 잘 내려가고 있죠? 자, 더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잠그고 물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빠지는 속도 한번 볼게요. 전보다 훨씬 빨라진 거예요. 그리고 빠지는 소리가 되게 경쾌하게 나죠. 저희 집에서는 세면대에 머리 감는 친구가 있어요. 세면대에서 될 수 있으면 감지 말라고 해도 꼭 세면대를 사용해서 가끔 이게 막히는데 잘 뚫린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노네임 뚫어뻥으로 화장실 변기와 세면대 뚫는 법을 보여드렸는데요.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집 하나쯤 가지고 있어도 괜찮을 아이템이라고 여겨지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